자, 이제 아름다운 풍경도 볼 겸 밭으로 좀 나가볼까요?
전원일기.
공수표 어르신 부부가 밭에 나와 일을 하고 계십니다.
아휴, 올해 우리 고추 농사 짓던 후로는 제일 잘 됐다 올해는.
우리 올해 금년에 열심히 농사진 그게 표시가 나네요.
올해 농사 고추 농사도 잘 됐고 고추도 올해 비싸고 깨 농사도 우리 잘했고 뭐 그만하면 안 됐나? 그만하면 되지.
요즘은 한창 고추가 제철입니다.
푹 푸른 거 따지 마.
땡볕을 피해 동이 트는 새벽부터 작업을 시작하는데요. 그런데 어르신 자세가 많이 불편해 보이죠? 공수표 어르신은 서서 허리를 숙인 채로 일을 합니다.
일할 때 허리하고 무릎 이런 데 안 아파요?
그러니 아프니까 앉아서 안 땁니까? 나는 허리가 다쳐갖고 허리가 아파갖고 그래 앉아서 딴다 이래. 맨날 그래 이제 진통제 주사 맞는 거 그거 뭐 일하려고 하면은 그거 병원에 가서 맞고 저 집에 와서 또 일하고 그러잖아요.
중간중간 일어나가지고 뭐 이렇게 스트레칭 같은 것도 하세요?
그거는 또 안 아픈 사람 하는 소리다. 이리 이 몸이 안 좋으면 그래도 하지 못해. 안 그래도 어깨 이게 아파갖고 이것도 재고 딴다 고추도. 어, 바로 어깨가 늘어져갖고.
여기 스트레칭 안 하면 더 아프지 않나?
그거 하면 더 아파.
하면 아파요?
하면 아파.
몸을 돌볼 새가 어디 있었을까요? 농사에 바친 일생, 어느덧 아픔은 당연한 것이 되었습니다. 또 다른 가족의 밭입니다. 불편한 자세로 장시간 일하는 것은 마찬가지인데요.
근데 제가 보니까 두 분 한 번도 안 일어서시더라고요.
네. 안 일어서고 일해야지.
일을 일어서서 하고 그러면 일이 되나?
그럼 허리 같은 거 아프지 않아요?
허리는 모르는데 다리가 많이 아프지. 다리가. 관절이.
근데 농촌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안 아픈 사람 거의 없어. 거의 다 아파. 정도 차이지, 그 뭐 안 아픈 사람 별로 없어. 참고 하는 거야, 참고.
농사일을 하시는 어르신들은 특히 근골격계 질환으로 인한 고통을 많이 호소하시는데요. 고된 노동이 몸의 곳곳에 흔적을 남겼습니다.
몇 년 동안 혹시 이 농사 하신 거죠?
50년이 넘었어.
50년. 여기 고추 그 사례 보시면서 혹시 어떤 게 내 허리 아픈 거를 일으킬 것 같다.
뭐 고추 따고 주저앉아 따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바짝 조자 앉아갖고
힘든다.
고추 안 따면 안 아프고 따면 아파요.
존경스럽기도 하고 놀랍기도 한 거는 정신력이 거의 해병대 수준이신 것 같아요. 거의 해병대 수준이신 것 같아요. 예, 통증이 있으셔도 다 참고 사시고. 일단은 제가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허리 숙이는 자세 때문입니다. 예, 고추 농사 작업 자체는 그냥 척추에 안 좋은 거는 이건 사실입니다, 사실. 근데 안 좋다고 해서 우리가 안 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은 하는 와중에 그거를 우리가 덜 나한테 해가 되게 하자는 거죠.
허리 건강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 목에는 7개의 뼈가 있고 흉추에는 12개의 뼈가 있고 이제 허리에는 5개의 뼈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제 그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요 물렁뼈 보이시죠? 이제 요거를 우리가 디스크라 그럽니다. 디스크. 많이 들어보셨죠? 디스크 역할은 뭐냐면은 이제 우리가 그 두 발로 걷는 동물들은 이렇게 걷잖아요. 그러면은 중력 때문에 충격이 가해지겠죠, 허리에. 그래서 허리가 어찌 보면 척추가 우리 몸의 기둥인데 그 기둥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디스크가. 안 좋은 자세를 하게 되면 이렇게 디스크가 손상이 되고 이게 심해지면 바깥으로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디스크가 찢어지는 과정이 생깁니다. 앞으로 숙이는 자세를 하면 할수록 무조건 디스크는 찢게 되어 있다. 이걸 아시면 되는데, 아니 그렇다고 해서 내가 저기 생업으로 하는 농사를 안 할 수도 없는 거고 허리를 숙이는 거 안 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내가 세수할 때 어떻게 허리 안 숙이고 할 수가 있겠어요. 허리를 갖다가 뒤로 젖히는 스트레칭을 간헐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한 5분에서 10분에 한 번씩. 예, 그래서 고추 반포대 정도 차면은 한번 뒤로 젖혀보는 거예요. 다 엉덩이 뒤로 하고 배 앞으로 내밀고 가슴 쫙 펴시고 어깨뼈, 날개뼈를 모아준 상태에서 팔을 양팔을 살짝 벌리시고 어깨를 들썩하지 마시고 어깨 힘 빼시고요. 지그시 어깨랑 목 뒤에 힘 빼신 상태에서 턱 들고 하늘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이 운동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속는 셈 치고서 5분에서 10분에 한 번씩만 해주세요. 우리 몸의 움직임을 표현을 할 때 굴곡이라는 거는 앞으로 굽히는 동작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전이라고 하는 거는 뒤로 젖히는 동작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허리 디스크 입장에서 보면 신전 운동은 좋습니다. 후방 섬유륜의 그 상처가 난 부분끼리 맞닿게 해서 결국에는 힐링해주는 그런 치유 효과를 누릴 수 있겠습니다. 이걸 많이 하시면은 그만큼 찢어진 디스크가 붙습니다. 예, 그래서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으세요. 아셨죠? 잠깐 일어나 보실게요. 일어나서 자, 발을 갖다가 어깨 넓이를 벌리세요. 어깨 넓이를 벌리시고 살짝 이렇게 바깥으로 한 상태에서 발가락 살짝 바깥으로 한 상태에서 해보겠습니다. 어깨 넓이를 벌리고 팔을 허리춤에 딱 차시고 힘 뺀 상태에서 지그시 젖혀서 턱을 하늘 위로 지그시 활처럼 고개와 허리를 젖힙니다. 1, 2, 3, 4, 5. 원상태로 돌아오시고. 시원하시죠?
예,
많이 하세요. 아셨죠? 이거 많이 하면 많이 하실수록 어르신들 척추에 적립하시는 거예요, 포인트.
그래.
아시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 고추농사 하시는 분들만 허리가 나이가 드는 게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척추랑 디스크는 사람이랑 같이 나이 드는 거예요. 그쵸? 근데 이빨 어떻습니까? 이빨 안 닦으면 어떻게 돼요? 이빨 썩죠? 척추는 계속 관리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수술 한번 딱 하면 좋아지는 그런 게 아니라 나이가 들면서 퇴행하기 때문에 내가 평생 동안 가꾸고 관리해야 되는 그런 우리 몸의 일부입니다.
일하기 바쁘고 먹고 살기 바빠 지금껏 돌보지 못했지만 이제부터 챙겨보기로 합니다. 척추 건강을요. 잠시라도 짬을 내 허리를 펴보기로 했습니다. 뒤로 지그시 젖히며 하늘도 한번 올려다보고요. 네, 좋아요.
자, 이장님이 한번 저희 마을의 구호를 한번 외쳐주실게요.
10분이라고 10초 저치.
10초 저치기, 10초 저치기.
그동안 고생한 나에게 선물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뒤로 한번 젖힐 때마다 척추가 부르는 행복의 노래를 들을 수 있을 겁니다.
시원하긴 시원하다.
습관을 굉장히 잘 지키셔야 됩니다. 허리 숙이지 않고 일상생활 하는 습관. 가령 어르신들 만약에 물건 떨어졌어요. 물건 떨어지면 주스 때 어떻게 주스세요?
예, 그렇게 되면 허리 또 구부리잖아요. 근데 우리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집게. 요거를 잘 사용하세요. 그래서 그 신발 정리하고 하실 때에도 요거를 이렇게 사용해가지고 허리는 꼿꼿이 한 상태에서 이렇게 하십시오. 예, 그래서 이거 허리 많이 숙이지 말고 요거를 잘 사용하시고 주술 때에도 요거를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하십시오. 아시죠?
내 허리 내가 아껴주자고요.
귀하신 몸 귀하게 돌보자!
이어지는 솔루션은요. 세상 어디에도 없는 귀하신 몸 특별 강좌랍니다.
어르신들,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하면은 내 허리와 관절을 튼튼하게 하고 걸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재밌는 제안 하나 해드릴게요. 내가 양반이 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름하여 양반 걷기.
어깨 넓이로 발을 벌리세요. 발끝을 살짝 5도에서 10도가량 바깥으로 이렇게 하십니다. 이게 좀 더 지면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등 사이에다가 뒷짐을 착 지세요. 가슴을 배를 내민 상태에서 가슴을 쫙 펴주세요. 그리고 턱을 살짝 들어서 전방보다 살짝 위로 봐주세요. 살짝 거만한 자세로. 옆에서 보면은 허리 모양이 C자가 되겠죠. 목이. 목과 허리가 C자 모양이 되는 게 좋은 자세입니다. 그리고 기침하듯이 에헴. 예, 이 정도 강도로 배랑 허리 쪽에 힘을 주고 걸으실게요.
와, 정말 양반이 연상되는 걸음걸이죠. 허리와 목의 전만 곡선을 살려 척추 건강에 도움을 주는 자세랍니다.
거만하게 걸어야 되겠다. 거만.
그러니까 거만하게 걸으셔야 돼요. 자, 한 분씩 제가 걷는 거 보고 자세 좀 봐드릴게요. 이쪽부터
평소 구부정한 자세로 휘청휘청 걸으셨던 어르신의 걸음걸이 어떻게 바뀔까요?
뒷짐 지시고 배 내미시고 가슴 쫙, 고개 턱 위로 살짝 살짝 위로 살짝 위로. 자, 거만하게 에헴. 좀 더 크게 해보세요.
에헴.
에헴. 에헴. 한 번만 더. 예, 좋습니다.
<laughs> 귀여운 양반이십니다.
앞으로 걸어보세요. 눈 뜨시고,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와, 허리가 몰라보게 펴졌죠?
좋습니다. 여기까지. 많이 좋아졌죠? 좀 더 안정적으로 보이시죠?
김범석 교수와 함께 한 분씩 걸어봅니다.
아버님, 일단 쓰레빠보다는 저기 뒤축까지 있는 운동화 신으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평소에 아셨죠? 자, 걸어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양반처럼 걸으니 이 마을이 양반 마을이로구나.
에헴.
어르신들 앞으로도 이렇게 허리 쭉 펴고 어깨 쫙 펴고 인생이라는 런웨이에서 당당하게 걸어나가시길 응원합니다.